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지난주에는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남편과 아내의 첫 번째 역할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편과 아내의 두 번째 역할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편과 아내의 두 번째 역할은 서로 사랑을 하고 이 사랑을 받아주는 사랑의 대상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물론 남녀가 결혼을 하고 나면 부부가 각각 돈을 벌어오고 집안 살림을 해나가야 되니까 이런 면에서 서로의 역할을 분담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들은 가정부를 둔다든가 부부가 다 같이 직장을 가진다든가 하는 방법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대상으로서의 역할은 배우자와 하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우선 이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하되 수준 높은 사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희랍어를 보면 사랑에는 에로스, 필로스, 아가페 등의 세 가지 형태의 사랑이 있습니다. 에로스의 사랑이라는 것은 남녀 간에 이루어지는 성적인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음 필로스의 사랑은 피차 서로에게 현실적인 도움을 주는 우정과 같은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맨 나중 아가페의 사랑은 나에게 유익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조건 없이 주고받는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적인 사랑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수준 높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아가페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부부는 남녀 관계이고 같이 살아가는 관계이기 때문에 성적인 에로스의 사랑이나 서로 생활에 유익을 주는 필로스의 사랑이 필요하고 또 이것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부가 수준 높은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여기에 아가페적인 사랑까지를 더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부부들이 에로스적인 사랑이나 필로스적인 사랑은 그런대로 해나갑니다. 그러나 아가페적인 사랑은 잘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부가 이 아가페적인 사랑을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희생적으로 사랑을 해야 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함으로써 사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누가 먼저 이런 사랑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존경을 먼저 하는 것입니까? 희생을 먼저 합니까? 그것은 당연히 희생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먼저 희생을 해줘야 아내가 존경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존경을 해야 희생을 하지 하고 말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까지 남편과 아내의 첫 번째 역할에 대해서 남편은 가정의 머리로서 아내를 지도하는 것이고 아내는 몸으로서 이 머리의 지도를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도 복종이 먼저가 아니고 지도가 먼저인 것입니다. 지도를 해야 여기에 복종을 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복종을 하는 것을 봐서 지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서는 항상 남편이 능동적으로 무엇인가 먼저 하는 것이고 아내는 이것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좋고 나쁘게의 차이나 우열이나 유불리의 차이는 없습니다. 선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남녀의 의식구조를 보아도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 증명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는 일을 포괄적으로 보고 그 일의 결과를 중요시합니다. 그러나 여자는 일을 부분적으로 세심하게 보고 과정을 중요시 여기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일의 결과가 중요합니까? 과정이 중요합니까? 이것은 둘 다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은 남자와 여자가 화합을 하여 양쪽 면을 다 갖춰야만 완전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남편이 먼저 희생을 하고 아내가 이것을 존경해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하여 그 성경적인 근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을 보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성도들의 신랑이십니다. 그래서 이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부인 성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것도 성도들이 주님을 잘 존경하고 복종을 잘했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니까 부부관계에서도 신랑인 남편이 아내에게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아내들이 남편을 존경하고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이런 말을 들으면 그건 그래도 웬만큼 수준 있는 아내의 경우이지 내 아내는 여기에 해당이 없지 라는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기가 희생을 하고 그 결과를 못 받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계산으로부터 나온 생각이고, 희생을 해보지도 않고 하는 말이거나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근본적으로 불신하는 자세로부터 나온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남편이 왜 이렇게 꼭 희생을 해야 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랑은 너무 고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냥 공짜로는 할 수가 없고 반드시 희생을 통해서만 표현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에로스의 사랑이나 필로스의 사랑은 서로 즐기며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가페의 사랑은 반드시 희생을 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인간에 대한 사랑을 표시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는 희생을 하신 것입니다. 희생을 하지 않고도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왜 굳이 십자가를 지셨겠습니까? 만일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십자가를 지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그냥 앉아 계시면서 인간들아 나는 너희를 사랑한단다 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합시다. 그러면 인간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겠습니까? 아마도 이렇게 반문을 할 겁니다. 얼마만큼 사랑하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아주 많이 사랑한단다 라고 대답을 하실 텐데, 그러면 인간은 또 글쎄요, 아주 많이가 얼마큼이세요? 그러면 예수님도 할 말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할 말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인 내가 육신을 입고 세상에 내려가서 십자가를 질 만큼 너희를 사랑한단다 라고 하시면 인간들은 아, 저희들을 사랑하시되 십자가를 지실 만큼 사랑하시는군요 하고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 것이 꼭 십자가를 지신 만큼만 사랑하셨겠습니까? 그 이상을 사랑하셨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희생까지만을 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실 만큼 사랑하셨구나 하고 인간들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반드시 희생하는 것만큼만 표현되어야 되고 상대방이 또 그것을 느끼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결혼을 하면 내가 배우자를 위하여 어디까지 얼만큼 희생할 것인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고 여기에 대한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식 때 주례가 남편에게 항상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평생 아내를 사랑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남편들이 예하고 아주 자신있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남편들이 아내를 그렇게 사랑하기 위하여 내가 어디까지 희생할 것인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이해하고 대답하는 남자가 있습니까? 대부분이 야, 이제 결혼을 하면 저녁마다 재미를 보고 밥을 해주고 빨래해주고 아주 수시가 맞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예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실제 결혼 생활에서는 그렇게 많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아가페적인 사랑은 고린도전서 13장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바라고 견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말을 들으면 이것은 교회나 사회에 나가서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가장 가까운 이웃인 배우자에게로부터 적용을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뭔가 잘못을 했을 때에도 스스로 반성하고 고칠 때까지 오래 참아줘야 되고, 말 한마디라도 부드럽고 온유하게 해줘야 되고, 배우자의 인격을 존중해주고 내 유익을 바라지 않고 화가 날 때에도 자기 성질을 다 죽이고 모든 것을 참고 상대를 믿고 견뎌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고 십자가를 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이런 자세를 가지면 아내가 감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남편을 위하여 평생 헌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희생으로 아내를 이렇게 사랑하고 아내는 존경함으로 남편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단순히 50대 50의 인생 동업만을 하게 되면 생활을 해나가는 데에는 그런대로 지장이 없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수준 높은 행복을 누리는 가정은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